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안녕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그래요. 오늘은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수료 예배를 드려요. 자, 그럼 자리에서 일어나 기쁘고 즐겁게 찬양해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듣고 아멘! 말씀 듣고 Yes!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주간 지켜주시고 성탄절 크리스마스도 잘 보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뜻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사랑이 넘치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처럼 자라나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장현아 전도사님 하나님 말씀 전해주실 때 전도사님께 하나님 축복 가득 주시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오늘은 우리 유치부 언니들의 진급 예배가 있습니다. 고은별, 이소리, 주예을 언니들이 아동부로 진급합니다. 아동부에 가서도 열심히 믿음 생활 잘하고 건강하길 기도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모두들 한 살씩 언니가 됩니다. 새해에도 친구들이 건강하고 믿음 안에 쑥쑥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021년 수료예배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제목을 우리 친구들 힘차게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
본문 말씀을 한 줄씩 힘차게 따라해 주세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키가 자랐어요. 쑥쑥 몸도 튼튼해졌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아기 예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여기는 성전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을 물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여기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했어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아버지를 기쁘게 도와드렸어요. 아들아, 사랑해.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쑥쑥 자랐어요. 우리도 1년 동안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노랑이는 이제 숫자를 셀 수 있어요. 초콜릿이 몇 개 남았는지 셀 수 있고 친구들이 몇 명인지도 셀 수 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초록이는 이제 한글을 알아요. 초록이의 이름도 쓸 수 있고 친구의 이름도 읽을 수 있어요. 조심조심 꺼내자. 파랑이는 키가 쑥쑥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낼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졌어요. 어푸어푸 세수도 할 수 있고 치카치카 양치도 할 수 있어요. 우리 물댄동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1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들었어요. 쑥쑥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우리 물댄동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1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 물댄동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더욱 사랑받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랐어요. 앞으로도 예수님처럼 쑥쑥 자라가요. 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다짐하며 전도사님을 따라 힘차게 외쳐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래요. 마음속에 다짐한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무릎 꿇고서 기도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우리의 키가 쑥쑥, 몸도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오늘 수료하는 고은별, 이소리, 주예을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유치부에서 말씀 먹고 믿음으로 쑥쑥쑥 잘 성장했는데 이제 아동부에 진급해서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쑥쑥 자라며 잘 성장하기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아동부 가서도 잘 지내기를 바래요. 다음 주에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한 살씩 더 먹지요. 5살 친구는 6살이 되고 6살 친구들은 7살이 되고 이제 한 살씩 더 먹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말씀 안에 믿음으로 쑥쑥쑥 잘 자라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제비처럼 플라밍고.